자, 이번 시간에는요, 가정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정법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쓰는 용어가 거의 좀 고정되어 있는 편이라서 제가 되도록이면 학교에서 쓰는 용어를 그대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일단 개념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개념은, 개념은 현재나 혹은 과거의 사실에 대해서, 그러니까 현재의 사실이고 과거의 사실인데 그걸 실제로는 이미 그런 건데 혹은 그랬던 건데 그렇지 않은 반대로 한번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어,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남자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 여자라면 이런 식으로 상상해보는 거죠. 반대로. 어, 저는 인간인데 내가 만약 곰이라면 이런 식으로 상상해보는 거예요. 현재 내가 실제로는 남자고 실제로는 인간인데 현재 내가 어, 곰이라면, 현재 내가 여자라면, 이렇게 현재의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상상해 볼 수도 있고, 또 과거의 사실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과거에 서울에 살았었는데 내가 만약 서울에 살지 않았었더라면 이런 식으로 반대로 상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건 정말 딱 정확하게 말하자면 반대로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가능성이 떨어지는 내, 거에 대해서도 예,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쨌든 학교에서 배우는 걸로는 보통 반대 사실이라고 많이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해 볼게요. 제일 첫 번째 개념으로 그래서 배우는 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요 과거라는 용어를 조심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가정법 과거는 과거에 대한 내용이 아니에요. 뭔 소리야? 네, 가정법 과거는요, 현재의 반대 사실을 상상해 보는 겁니다. 현재의 반대 사실. 왜? 어, 이건 이유가 있어. 과거형을 쓰, 쓰기 때문이죠. 현재의 반대 사실을 상상해 볼 때 우리는 동사의 시제 표현으로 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자, 왜 그럴까 한번 예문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 번 예문 보시면 if you have money, 만약에 네가 돈을 가지고 있다면 you can buy these shoes. 너는 이 신발들을, 정확히는 신발이겠죠. 우리나라 말은 이 신발을 살 수 있을 거야. 자, 이게 뭔 소리죠? 일단 만약에 네가 돈을 가지고 있다면, 돈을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아, 몰라요. 그죠? 나는 이걸 몰라. 근데 만약에 네가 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너는 뭐 할 수 있는 거야? 신발을 살 수 있는 거죠. 그쵸? 근데 만약에 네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 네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너는 신발을 살 수 있어 없어? 신발을 살 수가 없는 거죠. 결국은 현재 사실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사실은 현재 시제를 씁니다.
이해했어요? 아, 현재 사실에 대해서 현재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녀석은 현재 시제를 쓴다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have라는 현재 시제와 can이라는 현재 시제를 쓴 겁니다. 이때 왼쪽을 조건절, 오른쪽을 결과절이라고 하거든요. 왼쪽은 조건이죠. 네가 돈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결과는 뭐야? 네가 신발을 살 수 있는지 없는지잖아요. 중요한 건 왼쪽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간다? 접속사 if가 들어갑니다. 왜? 종속절이니까요. 그죠? 그리고 이 if를 가지고서 이 if를 가지고서 뭘 나타내냐면 사람의 생각임을 나타냅니다. 네가 돈이 있는지 없는지 라는 사람의 생각을 나타내요. 근데 오른쪽 주절에는 if를 쓸 수 없잖아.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을 나타내는 뭘 쓰는 거예요? 네, 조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에는 왼쪽에는 사람의 생각을 나타내는 장치로 뭘 사용했다? 접속사 if를 사용했다. 오른쪽에는 사람의 생각을 나타내는 장치로 뭘 사용했다? 조동사 can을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엔 조동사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오른쪽에는 이건 다 사람의 상상, 생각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는 반드시 조동사가 위치해야 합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한 점이에요. 아, 왼쪽에는 조동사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하지만 오른쪽은 반드시 조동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쵸? 그래서 일 번 현재에 대해 이야기할 경우 뭐다? 현재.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어쨌든 나는 현재 그 결과는 모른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번 예문을 보시면 만약에 수지가 남자라면 그녀는 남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없을 수 있을 텐데. 자, 수지는 남잔가요? 수지는 여자잖아. 그죠? 어? 수지 여잔데 왜 남자라고 했지? 아, 현재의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쵸? 근데 현재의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시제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미 위에서 썼잖아, 내가. 현재 시제를 쓰면 뭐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쵸? 그래서 이 현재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이야기하고 싶으면 시제를 뭘 쓴다? 과거형을 쓴다. 그래서 여기 지금 뭘 쓴 거예요? 앞에는 if절에는 were라는 과거, 오른쪽에는 조동사 can의 과거형인 could를 사용한 겁니다. 아, 결국 현재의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이야기하고 싶으면 동사의 시제를 뭘 쓰면 된다? 과거 시제를 쓰면 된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른다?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비동사는요, was가 아니라 반드시 were를 씁니다. 어, 학교에서 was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거는 말하기 영어고요. 글쓰기 영어 그리고 여러분이 보는 시험 영어에서는 반드시 비동사는 was가 아니라 어, 단수, 복수에 상관없이 were를 사용합니다. 그쵸? 요거 별표 쳐 놓으시고, 자, 그래서 현재 사실에 대해서 현재는 그렇지 않고 나도 이미 결과를 알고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을 때 시제를 뭘 사용한다고요? 과거 시제를 사용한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시험 문제에서 나오는 출제 포인트는 뭐냐면요. 가정법의 내용을 직설법의 내용으로 바꿔라 라는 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이게 가정법이라는 것 자체가 실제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이야기해보고 있는 거잖아요. 수지는 여잔데 남자라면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원래의 문장으로, 직설법의 문장으로 전환이 가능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문장, 만약에 수지가 남자라면 그녀는 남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없을 수 있을 텐데 라는 문장을 직설법으로 바꾸는 뭐예요? 수지는 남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녀는 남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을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요. 어, 가정법의 내용이 긍정이라면 직설법의 내용은 부정으로 바뀌고, 가정법의 내용이 부정이라면 직설법의 내용은 긍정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were잖아. 그러면 직설법의 내용으로 바뀔 때는 is not으로 바뀌겠죠. 어, 아, 또 하나 체크하셔야 될 게 가정법에서 과거형, 과거형을 썼다면 직설법으로 바꿀 땐 현재형, 현재형을 써야 된다라는 거. 요것도 하나 챙겨 두셔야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걸 한번 가정법인 이 문장을 직설법인 문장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처음에 할 일은 접속사 if를 접속사 as로 바꿉니다. 왜 넘어가는 거야? 자, 일단 제일 첫 번째 바꿀 거 접속사 if, 만약 뭐뭐라면이 이제 뭘로 바뀌어요? 뭐뭐이기 때문에, 그지? as로 바뀝니다. as. 가, 그리고 두 번째 주어는 그대로 가죠. 주어는 수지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were, 이게 가정법이라서 반대로 이야기했던 거잖아. 그러니까 were가 is가 되는데 긍정이니까 부정이 되겠죠. 그래서 isn't로 바뀌고요. 어, 수지는 뭐가 아니기 때문에, 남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 she, 그녀는 그녀는 couldn't, 과거형 과거형의 반대로 쓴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현재형의 긍정으로 써야겠네요. can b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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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ular among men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정법 과거라는 녀석은 뭐의 반대 사실이다? 현재의 반대 사실이다 라는 것만 체크하시고, 먼저 이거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두 번째 할 게 뭐예요? 두 번째 할 건, 아, 이 가정법의 문장을 직설법의 문장으로 바꿀 수, 바꿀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접속사 if는 뭘로 바뀌고 as로 바뀌고, 그리고 동사는 과거형에서 현재형으로 바뀌고, 그리고 긍정은 부정으로, 부정은 긍정으로 바꾸면 네, 가정법의 내용을 직설법으로 바꿀 수 있다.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이 가정법과 직설법을 왔다 갔다 하는 이 문장 전환을 굉장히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학교에서 하니까 어쩔 수가 없죠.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 다음 가정법 과거 완료는 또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 뭐냐? 네, 과거의 반대 사실을 한번 상상해 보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죠? 자, 우리가 앞에서 현재형을 쓰면은 무슨 뜻이었죠? 현재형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의미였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다 할 때 현재형을 쓴다고. 근데 거기다가 현재 그렇지 않은데 반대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을 때 현재 시제를 못 쓰니까 뭘로 뒤로 이동했다? 과거로 뒤로 이동했다. 그래서 과거 시제를 쓰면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낼 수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마찬가지겠죠. 과거 사실을 반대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으면, 반대로 이야기해보고 싶으면 과거 시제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과거에서 더 과거로 가야 되는 거죠. 그때 사용하는 게 대과거, 그러니까 과거 완료가 되겠습니다. 과거 완료랑 대과거는 좀 다른 개념이긴 한데 여기선 그냥 같은 녀석으로 보시면 돼요. had, 피피의 모양을 다 과거 완료, 대과거 또 동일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으로 일단 볼게요. 자, 일 번 예문입니다. 만약에 네가 돈이 있다면 너는 이 신발을 살 수 있을 텐데. 뭐 현재에 대해서 이야기할 경우 일 번 문장을 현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시제를 뭘 썼어? 과거형을 썼죠. 그러면 현재 사실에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니까 너는 지금 돈이 없고 너는 이 신발을 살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현재에 대해서 이야기할 경우 현재 그렇지 않고 넌 돈이 없고 나는 이미 네가 신발을 살 수 없다 라는 결과를 알고 있다 라는 의미예요. 아, 물론 이게 가정법의 영역이 아니라 직설법의 영역이라면 일 번 문장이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과거에 네가 돈이 있었을 수도 있고 없었을 수도 있고 만약에 네가 돈이 있었다면 이, 그 신발을, 아, 이 신발을 살 수가 있었었고요. 만약에 없었다면 살 수가 없었었고요. 그죠? 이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지금 가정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직설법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근데 이제 두 번째 이 번 문장 If I had gone home. 내가 만약에 집에 갔었더라면 I could have watched the 티비 show. 내가 그 티비쇼를 볼 수가 있었을 텐데 근데 과거에 그렇지 않았다라는 걸 한번 나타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문장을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경우에 과거에 실제로 나는 집에 가지 않았었고 과거에 나는 실제로 티비쇼를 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제를 뭘 쓰고 있는 거예요? 과거 사실에 대해서 반대를 이야기하고 싶으니까 앞에 if절에는 뭘 썼고 had 피피를 썼고, 자, 앞에 had 피피를 썼고요. 뒤에도 had 피피를 써야겠죠? 그래서 had 피피를 썼습니다. 여기에 had 피피를 썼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야? 어, 주절에는 조동사 could가 있기 때문에 could 다음에 뭘, 뭐가 와야 돼? had가 아니라 have가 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could have 피피라는 모양이 만들어진 거예요. 결국은 원래 가정법 과거는 앞에 과거, 뒤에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는 앞에 had pp, 뒤에 had pp. 그런데 뒤에 had 피피를 쓸 수 없는 이유가 주절에는, 결과절에는 항상 조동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뭐만 온다? 동사 원형만 온다. 그래서 could, had 피피가 아니라 could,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피피라는 모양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뭘로 여러분이 바꿔보실 수 있어야 돼요. 네, 직설법으로 한번 바꿔보실 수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한번 바꿔보죠. 자, 일단 접속사 if는 뭐가 되고요? As. 그리고 I 누르, I 쓰고 주어 쓰고 had 피피니까 과거형으로 바꿔주는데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그러면 go의 부정형 과거는 didn't go네요. Didn't go home. 이렇게 종속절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뭘 써야 돼? 주절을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절 일단 주어 쓰고요. 그리고 could have pp. 원래는 could had 피피였는데 could have 피피가 된 거 아니야? 그죠? 그럼 과거 완료를 썼으니까 이거는 과거로, 그리고 긍정이니까 부정으로니까 could, couldn't watch the 티비 show 이렇게 쓰시면 이게 뭐야? 가정법 문장이 직설법인 문장으로 변한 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가정법 과거 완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혼합가정법이 나오기도 하고 뭐 기타 등등이 나오는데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혼합가정법입니다. 혼합가정법 같은 경우는요, 반반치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은 과거에 대해서 반대로, 오른쪽은 현재에 대해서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반대 조건과 현재의 반대 결과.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예문 봅시다. If I had checked the shopping list a minute ago. 내가 일 분 전에 쇼핑 리스트를 체크를 했었더라면, 그럼 일 분 전에 체크했어, 안 했어? 안 했었단 소리죠. 다음에 We could enjoy the party now. 우리가 지금 파티를 즐길 수 있을 텐데 지금 파티를 즐겨, 못 즐겨? 못 즐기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어, 파티 용품 중에 하나를 안 사온 거죠. 그래서 지금 그걸 쓰려고 했더니 지금 그게 없어. 그런 거야. 그러니까 과거의 사실에 대해서 반대 조건을 주고 현재의 사실에 대해서 반대 결과를 이야기해 보고 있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좀 가정에서 부모님이 많이 싸우시는 분들은 어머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죠.
이십 년 전에 네 아빠를 안 만났었더라면 만났잖아요. 그죠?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안 살 텐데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죠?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왼쪽은 과거에 대한 내용이라는 걸 요 부사구로 a minute ago로 알려주고 있고요. 오른쪽은 현재에 대한 이야기라는 걸 이 now라는 녀석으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왼쪽은 과거에 대해서 반대니까 뭘 쓴다? had pp. 오른쪽은 현재에 대해서 반대니까 뭘 쓴다? 과거형을 쓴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과거의 반대 조건과 현재의 반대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요. 과거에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 반대 사실을 상상해 봄으로써 그 과거의 상상의 세계가 영향을 미쳤을 이 현재의 결과를 이야기해 보는 겁니다. 근데 현재의 결과는 반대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것 역시 뭘로 바꿀 수 있다? 직설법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한번 해보죠. 일단 if는 뭘로 바뀌고요? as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I had checked, 과거잖아. 그치? 아, 과거 완료잖아. 그러면 과거로. 긍정이잖아. 그럼 부정으로. 그럼 didn't check. Didn't check. 나머지는 똑같고. 그리고 지금 요거 오른쪽 결과절은 현재잖아요. 그러니까 we can 어 지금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없는 거니까 부정으로 can't enjoy, 나머지 똑같고요. 이렇게 직설법으로도 바꾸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혼합 가정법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기타 가정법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should, were to 가정법입니다. 요 두 가정법은요, 어, 왜 따로 배우냐면 아무래도 이제 기존의 영문법이 미래 시제라는 녀석을 갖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실제로는 미래 시제는 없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녀석은 실제로 모양은 둘 다 무슨 모양입니까? 과거의 모양, 과거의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인데 현재 사실이라는 것이 꼭 현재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현재에서 바라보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쓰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학교에서 말하는 걸로는 미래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이걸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가 아닌 또 다른 녀석으로 만들어야 될 필요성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그냥 should, were to, 가정법 미래라고 부르는 경우도 제가 들어봤어요. 어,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현재에서 바라본 가능성이 아주 떨어지는 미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어, 빌 게이츠처럼 부자가 된다면, 뭐 가능성이 있긴 있겠죠. 있긴 있는데 매우 떨어지는 가능성이잖아요. 그런 걸 나타낼 때 아, should랑 were to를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모양은 굉장히 쉽죠. 왜냐하면 여기도 동사의 과거형, 여기도 동사의 과거형, 여기도 동사의 과거형, 여기도 동사의 과거형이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라는 개념이 여기에서 통, 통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이걸 가정법 미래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가 아니라 이건 현재에서 바라보는 가능성이 떨어지는 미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일 번 희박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경우를 말하는 경우에 should나 were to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일어날 수 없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것이다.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should랑 were to를 뭐 어떤 가능성이 더 떨어지고 어떤 가능성이 더 좀 덜 떨어지고 뭐 이런 거 이야기하시는데 의미 없어요. 이거 굉장히 주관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둘 다 그냥 같은 녀석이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건 직설법으로 바꾸지도 않아요. 왜? 직설법으로 바꿀 수가 없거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라서. 그죠? 그래서 요건 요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아이고, 내용이 나와 있네. 둘 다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만에 하나 뭐뭐 한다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if 생략에 의한 도치. 아, 이게 뭔 소리냐면요. 가정법에서 어, 특정 모양들은 if가 생략이 될 수가 있어요. if가 생략이 되면 그 뒤에 의문문 어순을 취하거든. 그 정도만 딱 볼게요. 일단 가정법 과거의 if 생략입니다. If I were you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여기서 if가 생략이 되면 그 뒤가 무슨 문 어순을 취한다고요? 의문문 어순을 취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는 거야? 네. Were I you, I could do that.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모양을 딱 보면 이게 가정법인지 아닌지 알아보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당연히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면 돼요. 아, if가 생략되면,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되면 그 뒤가 무슨 문 어순이 되는구나? 의문문 어순이 되는구나. 그 정도만 챙겨두세요. 두 번째, If I should fail again, I would try again. 어, 내가 만약 만에 하나라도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나는 다시 시도할 거야. 뭐 이런 내용인데, 자, 여기서 if가 생략되면 뒤에가 의문문 어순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네, should가 앞으로 빠져나가서 should I fail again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가정법 과거 완료의 if 생략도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동일하게 if가 생략되면 의문문 어순 취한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여기서 if I had taken your advice. 어, 내가 만약에 너의 조언을 들었었더라면 나는 지금 더 행복할 텐데. 과거에 어, 이거 혼합가정법이네요. 과거에 네 어, 조언을 듣지 않아서 내가 지금 불행해. 뭐 이런 건데요. 그거 상관없이 if를 생략하면 어떻게 된다고? 뒤가 의문문 어순으로 변한다고요. had taken은 의문문 어순이 뭐죠? had가 주어 앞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had I taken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If he had gone to college then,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대학을 갔었더라면 그는 지금 신입생일 텐데. 음, 지금 신입생이 아니란 소리고요. 그 당시 대학을 안 갔다는 소리잖아요. 아, 그건 앞에서 다 배웠던 내용이니까 그건 차지하고서라도 요건 뭘 챙기시면 돼요. 네, if를 생략하면 그 뒤가 무슨 문 어순이 된다? 의문문 어순이 된다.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이 보실 의문문 어순은요. 어, were, 주어, blah blah blah. 그 다음에 should, 주어, blah blah blah. 그리고 had, 주어, blah blah blah. 요 세 가지 모양을 보게 되실 겁니다. 어, 물론 요 모양 말고도 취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요 모양만 거의 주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동사가 앞으로 가는 모양, should가 앞으로 가는 모양, had가 앞으로 가는 모양, 요 세 가지가 가장 주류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챙겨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뭇이 없다면, 뭐뭇이 없었다면 가정법. 이게 뭐냐면요. 어, 실제로는 존재하는 건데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공기가 없다면, 공기는 실제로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 과거에 대해서 실제로 있었던 건데 없었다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내가 졸업장이 없었더라면, 실제로는 과거에 졸업장이 있었는데, 그지? 그 모양에 해당하는 녀석이 뭐냐면요. If it were not for예요. If it were not for. 이건 뭐야? 동사의 과거형을 썼으니까 현재 사실에 대해서 뭐뭇이 없다면 이라고 하는 거고, 다음에 if it had not been for, if it had not been for. 여기서 뭐예요? had 피피를 썼잖아. 그러니까 이건 뭐에 대한 과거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어, 뭐뭇이 없었다면 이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죠. 이 두 가지 모양은 외워두셔야 됩니다. If it were not for 명사, 명사가 없다면. If it had not been for 명사, 명사가 없었더라면. 요렇게. 자, 예문 보죠. If it were, uh, were not for the internet. 인터넷이 없다면, 실제로는 있잖아요. 아무도 어, 온라인 교육을 사용할 수 없을 텐데 실제로는 있잖아요. 그죠? 자, if it were not for water. 물이 없다면 we couldn't live on earth. 지구상에서 우리가 살 수 없을 텐데 실제로는 물이 있고요. 우린 지구상에서 살 수가 있죠. 자, 다음에요. If it had not been for the scandal. 스캔들이 없었더라면 I could have won the election. 내가 선거에서 이겼을 텐데. 그러면 과거에 스캔들이 있었고 과거에 선거에서 이기지 못했다라는 소리죠. If it hadn't had not been for her. 그녀가 없었더라면 I couldn't have done everything. 나는 어떤 아, 난 모든 것을 할 수 없었을 텐데.
그러면 실제로는 그녀가 과거에 있었고 내가 모든 것을 과거에 해냈다라는 소리죠. 그쵸? 자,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같은 뜻이 있어요. 이 같은 뜻이 뭐냐면 but for나 without입니다. 어, 이 전체를 이 전체를 이 전체를 이 전체를 뭘로 다 바꿀 수 있다. But for나 without으로 바꿀 수 있어요. If it were not for the internet을 but for internet, without internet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If it had not been for the scandal을 어, but for the scandal, without the scandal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 장치의 차, 문제점은 뭐예요? 자, if it were not for는 현재 사실의 반대, if it had not been for는 과거 사실의 반대잖아. 이렇게 모양을 가지고서 현재, 현재 사실의 반대인지 과거 사실의 반대인지를 이야기할 수 있고 알 수 있죠. 하지만 but for나 without은 그 모양 자체가 둘 다 뭐니까? 전치사기 때문에 어, 이 녀석만으로는 이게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사실인지, 아, 반대 이야기, 반대 이야기하는 건지, 과거 사실에 대해서 반대 이야기하는 건지 알 방법이 이 모양 자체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뭘로 알아본다? 주절로 알아본다. 주절이 만약에 동사, 조동사의 과거형이 왔다. 그럼 뭐야? 현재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조동사 뒤에 had 피피가 와야 되는데 had 피피가 못 오고 have 피피가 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동사 have 피피가 왔다. 조동사 have 피피가 왔다. 그러면 뭐다? 아, 과거 사실에 대해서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정도가 여러분이 내신에서 가정법을 볼 때 꼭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분명히 우리는 수업 시간에 하겠지만 혹시라도 만약에 본인이 좀 공부해야 되는 부분 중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또 추가적인 내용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오늘 강의 가정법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